반갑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 가운데 나오신 모든 주의 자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큐티 영상이 오랜만에 올라왔죠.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전, 그 수련회를 다녀왔어요. 그 전국에 있는 우리 교단 전도사님들이 모이는 한 육백 명 정도 모였던 것 같아. 그 <laughs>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오느라 전도사님이 이박 삼일인가를 갔다 왔거든요. 해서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아싸리 쉬어갔습니다. 오랜만에 큐티를 하는 만큼, 어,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고요. 그 사이에 사무엘상이 끝났어요. 끝나고 시편 말씀을 같이 묵상하게 됐는데 오늘 이 묵상이, 어, 우리에게 참 귀한 시간들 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러면 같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묵상 같이 해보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시편 화자가, 시편 기자가 노래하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같이 노래하며 그 하나님을 같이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한영의 중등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로 십이 절 행복한 사람의 노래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도사님 오늘 패드를 놓고 와버렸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걸로 해서 좀 이게 부자연스러울 겁니다. 그래도 같이 한번 읽어보자. 어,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사람의 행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가 계시는 곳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내가 여호와의 성전뜰을 애타게 그리워하다가 쓰러질 지경이 되었습니다. 나의 온몸과 온마음으로 살아계신 주께 부르짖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나의 왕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의 제단 곁에는 참새도 깃들 곳이 있고 제비도 새끼를 품을 보금자리가 있습니다. 주의 집에 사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그들이 주를 영원히 찬송할 것입니다. 주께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시온을 향하여 가는 것을 사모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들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 그곳을 샘이 되게 하며 가을비가 우물을 가득 채워줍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갈수록 점점 더 힘을 얻습니다. 모두들 만군의 아니, 시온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오 하나님, 우리의 방패를 살펴주소서. 주께서 기름 부으신 왕에게 은혜를 베풀 베풀어 주소서. 주의 성전뜰에서 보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지내는 첫날보다 더 행복합니다. 내가 악한 자들의 집에서 사느니 차라리 내 하나님의 문지기로 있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 우리의 태양이며 방패이십니다. 여호와는 우리에게 은혜와 명예를 주십니다. 주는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의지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아멘. 이런 내용이네요. 어, 뭔가 익숙한 내용이지요. 전도사님이 여러 번 언급했던 시편 말씀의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고 묵상할 때 여러분에게 좀 더, 어, 여러분의 마음속에 좀 더 남는 것들이 있기를 바라고요. 그것이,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질문하고 묵상하고 요리조리 생각해 볼 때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잠깐 멈추고 우리 같이 묵상해보자. 시작!
여러분은 오늘 본문 말씀 보면서 어느 부분에 눈길이 좀 갔나요? 어, 전도사님은 여러 군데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어, 이렇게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 전도사님의 묵상입니다. 어, 여러분은 딱 키워드가 딱 떠오른 게 있나요? 정리된 키워드가 있나요? 나는 행복이라는 키워드가 떠올랐어. 행복. 여기 나오지요? 어, 어디 갔어? 행복합니다. 주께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다른 색깔로 해보자. 뭐 무슨 무슨 사람은 행복합니다. 여호와여 주를 의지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라는 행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행복합니까? 언제 여러분 행복을 느끼니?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일월 한 달 동안 이야기를 했었지요. 우리가 행복의 길을 가려면은 뭐, 뭐, 뭐가 있으면 행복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 바로 소유, 돈, 아니, 소유, 꿈, 가치관, 그리고 사랑이었지요. 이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라고, 행복해 라고 우리는 믿고 그걸 향해서 달려가고 공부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우리 부모님들은 그러했고 나도 그렇고 하는데 그게 다 가진 사람들, 그것들을 다 가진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은 모습들을 참 많이 보았다 이지요. 그런 면에서 오늘 이 본문은 행복은 여기 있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 만군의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전도사님 정말 좋아하는 본문이거든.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요. 주의 성전뜰에서 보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지내는 첫날보다 더 행복합니다 라는 내용이시요. 어, 그래서 찬양도 있어. 주, 주의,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어쩌고저쩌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 좋아하는 찬양인데 이런 거 보면은 첫날을 보내는 것보다, 그러니까 원 타우전드이죠. 그 일 첫날을 보내는 것보다 하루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게 내가 더 행복합니다 라고 하죠. 그러니 행복은 시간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뭔가 시간의 문제 혹은 어떤 양의 문제, 양, 그 quantity 있잖아. 퀄리티의 반대말, 양, 절대적인 그 양, 많은 것이 행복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시간을 많이 가지는 거, 하루보다 첫날이 더 우리는 소중하고 행복할 것 같은데, 오래오래 사는 게 행복하고 더 나아가서 영원히 사는 게 행복할 것 같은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게, 그 하루의 포지션이 문지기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게 더 행복합니다 라고 말한다 이죠. 그러니 진정한 행복, 그거는 오래 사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영생의 본질은 오래 살고 영원히 사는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에 있겠다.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거기에 있겠다라는 생각이 전도사님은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시편 기자가 행복에 대해서 말하는 거 보면은 이렇습니다. 주의 집에 사는 사람들은 행복할 것입니다. 주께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들은 행복할 것입니다. 뭐 시온을 향하여 가는 것을 사모하는 사람은 행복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온, 자이온이지요. 이 시온은 그 예루살렘 성을 말을 해요. 그러니 그 이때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예루살렘에는 하나님께서 거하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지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에 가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은 행복하다 로도 볼 수 있겠다 싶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바라는 사람은 행복하다라고 볼 수 있겠다 싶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그곳이 샘이 되게 하시고 가을비가 우물을 가득 채워준다 라고 하지요. 그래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거래. 한번 생각해보자. 시온을 향해 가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시온에 뭐가 있을까요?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오늘 이 성경은 시온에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하지요. 그러니 행복은 하나님이다 라고도 볼 수 있겠다 싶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요한일서는 이야기를 하시죠. 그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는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돈이 많으면 행복해요. 뭐 꿈이 있고 꿈을 이루고 뭐 사랑받으면 행복하지요. 이것들은 우리에게 행복의 모습들을 단편적으로 보여주지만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겠다 싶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그렇게 노래하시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문지기로 있더라도 하나님의 집에 있는 게 행복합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전도사님은 진심을 담아 축복해요. 내 고백이 되기를 또 바라고요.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고 행복의 가치를 두고 인생의 목적으로 두고 살아야 할 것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하루, 그거겠다 싶습니다. 그러니 우리 천년만년 영원히 살 것을 바라며 살아가는 것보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삶일까? 그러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고민하며 주변을 둘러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말씀을 묵상하는 너와 내가 되면 좋겠습니다. 안녕.